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물티슈 오래 쓰는 방법과 다 쓴 물티슈 뚜껑을 이용해 살림에 도움이 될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. 모두 한 번쯤은 활용할 만한 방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물티슈를 촉촉하게 보관하는 방법이에요. 새 물티슈의 뚜껑을 열어보면 입구에 밀폐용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. 이 스티커를 물티슈 뚜껑 안쪽에 붙여주세요. 이렇게 하면 닫았을 때 물티슈 입구를 한 번 더 막아주기 때문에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방지해준답니다. 물티슈를 안 쓸 때는 뒤집어서 보관해주면 끝까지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? 두 번째로 물티슈를 한 장씩만 뽑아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. 물티슈가 적게 남아있을 때 사용하다 보면 뭉텅이로 뽑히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럴 땐 가위를 이용하여 입구 양쪽을 일자로 잘라주세요. 가위질 두 번이면 된답니다. 물티슈가 한 장씩만 뽑히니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제 다 쓴 물티슈의 뚜껑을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물티슈 비닐과 뚜껑을 분리시켜주세요. 첫 번째로 만들어 볼 것은 쓰레기 봉지 걸이에요. 쓰레기 봉지가 필요한 자리에 물티슈 뚜껑을 영상과 같이 붙여주세요. 접착력이 어느 정도 남아있어 잘 붙는답니다. 뚜껑을 열어 봉지를 걸고 다시 닫아주세요. 간단하게 쓰레기통이 완성되었어요. 작고 가벼운 쓰레기를 버리기 좋아요. 두 번째는 보관함이에요. 물티슈 뚜껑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. 뚜껑끼리 마주보고 붙여주세요. 접착력이 남아있지 않은 경우라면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셔도 됩니다. 중간에 공간이 합쳐지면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모양이 되었어요. 저는 실핀, 머리끈, 액세서리, 동전을 넣어주었답니다. 이렇게 작은 물건들을 보관하기 좋아요. 세 번째는 전기 콘센트 덮개예요. 물이나 먼지가 들어가기 쉬운 자리에 콘센트가 있다면 활용해보세요. 물티슈 뚜껑이 콘센트를 가리지 않도록 위치를 잘 봐가며 붙여주세요. 안 쓸 때는 덮어놓을 수 있고 쓸 때는 간단하게 뚜껑을 열고 전기 코드를 꽂아주시면 된답니다. 오늘 물티슈를 활용한 여러가지 생활 꿀팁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? 다 쓴 물티슈 버리지 마시고 따라해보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